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오늘은 의정부에 왔어요. 의정부에 출장을 나왔습니다. 우리 으르렁 두 팀이 와가지고 장착팀이 출장 두 팀이 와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스카니아 480, 420, 490, 420 뭐 쪼르륵 몇 대를 지금 좀 양이 많습니다. 우리 또 출장팀 두 팀이 왔습니다. 이분들의 고민은 거의 매연입니다. 매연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리고 또 이제 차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힘도 굉장히 딸리고 덤프예요. 덤프는 좀 일이 좀 거칠어요. 연비가 좀 많이 안 나오죠. 일반 그 고속도로 타시는 분들하고 또 틀립니다. 그래서 힘을 좀 좋게 해드리고 또 이왕이면 또 그걸로 인해서 연비가 또 상승되겠죠. 힘이 좋아져야, 조금 좋아져가는 연비 상승 안 됩니다. 많이 좋아져야 연비가 상승됩니다. 스카니아는 장착은 많이 해봤지만은 대부분 그래요. 힘이 좋다고 내 차는. 근데 정말로 발가락 운전하게 만들어 드려요. 다들 그 발가락 운전을 하신다고 하거든요. 장착하시고. 그리고 또 차주분들의 불만 한번 들어보고. 사장님 얼굴 안 나오니까 신경 쓰지 말고요. 이거 연비 얼마 나와요? 연비
네, 2.8 나오던데요?
요새 2.8?
예.
잘 나오나요?
예.
480. 아 그렇지, 480은 2.8 나오지. 그럼 저거는 420은
나는 2.3밖에 안 나오는데.
2.3밖에 안 나와요? 2.23.
예.
오케이, 2.23.
2.2예요, 그거.
2.23, 420이.
아니, 480 언덕 올라가면 터져요.
그래요?
터지죠.
그러면 480을 또 이기게 만들어야지.
아무리 탄력 받고 가도 중간 정도 가면 쭉 터져요.
아, 그래요? 그 관내 일이 많아요? 뭐 도로발이 있어?
관내, 거의 관내예요.
관내요? 아, 관내니까 연비가 많이 안 나오지.
관내인데 여기가 이게 많아요, 또.
이런 게 많죠.
언덕 네, 이런 데가 많아요.
아, 언덕배기가. 아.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사실 일요일인데 또 이 덤프들은 또 여기 또 일요일 날 쉬어야 되니까 이제 다 모여서 다 연락하셔가지고 한 번에 장착 들어가는 거예요. 또 이렇게 멀리 오면은 저희가 이제 한 대 뭐 이런 식으로는 못 오니까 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모으셔서 어차피 뭐 이제는 다 믿고 장착을 하시는 거니까. 예, 스카니아 차가 비싸죠. 뭐 540S 뭐 비싸잖아요.
차 바꾸지 마시고요. 으르렁 터보 장착하세요. 그냥 달아줄 테니까 홍보를 해라.
예. 첫 케이스로.
예. 아, 그랬구나.
근데 2년 달고 다녔는데 하나도 안 되더라고.
저희는 이제 기계에 저희 이제 그 실험실에 기계가 있어요.
네.
그거 갖다 실험을 다 끝내고 나온 제품이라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지금 현재 배터리가 용량이
아까 보니까 20 몇 미터 나오는데 25점 몇 나오더라.
25점 25점 몇.
몇 나오는 것 같던데.
요거 달고 한번 해볼게요, 이따가.
예.
예. 일단 480 다 된 거를 배터리가 25 나왔다 그랬으니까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배터리 먼저 확인할게요.
28.12.
28.2.
예.
아까 몇 나왔다 그랬죠?
25.
25점 언저리. 지금 28.2. 배터리는 굉장히 많이 상승됐어요. 요거는 배터리는 유지를 할 거예요. 배터리 간지 얼마 안 됐잖아요.
예, 이거를
요거 몇 년 됐어요? 얼마 됐어요?
한 7, 8개월.
7, 8개월 됐으면 거의 보통 2년 반에서 3년에 한 번씩 갈죠.
예.
5년 갑니다. 5년 쓰시고 교환하시면 돼요. 5년 후에 배터리가 너무 좋아도 교환하세요. 그냥. 그게 좋은 겁니다.
예, 예. 네, 맨 처음하고 틀린데요?
네, 틀리셨죠? 소리가? 네. 이제 타시면 되고요. 요거는 그 연비는 한 일주일 후로 보시고 힘은 바로 좋아져요. 네.
좀 끌고 나갔어요.
갔다 와보세요.
예, 한번.
오르막 한번 쫙 돌고 와보세요.
예.
네, 오르막.
거기가 오르막 많으니까.
자, 한 대는 지금 시운전 나갔고 두 대, 아유, 또 하고 있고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저 돌고 와서 여기서 바로 <laughs> 리뷰 한번 할게요. 바로 승질이 급하니까 바로 시운전 하신다네요. 네. 자, 이게 410입니다. 410 차량. 이게 지금 요 안에 하나 들어가 있죠. 이게 지금 현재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업체 거예요. 어딘지 업체는 매너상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 효과가 아예 없어서 저희 걸로 교체하시고.
아, 유사품들이 있어요, 그러면.
네. 자, 유사품입니다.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주세요.
자, 반대쪽도 유사품이 하나 들어가 있죠. 네.
배터리는 28 나와요. 찾아보니까.
에?
배터리는 28 나와요.
배터리 28 나오고 지금은 어때요?
엔진은 좀 부드러워지고, 여기 이제 힘은 아직 모르겠어요.
예. 네, 좀 더 타보고 그럼. 어때요? 좋아요? 어떻게 좋아요?
그냥 좋다라면 어떻게 해요? 오르막 가보셨어요?
네.
갔다 오셨어요?
네.
몇 도인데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빈차잖아요.
네.
5단 하이에서 쉽게 말하면 시속이 뭐 한 45km잖아요.
네.
저 이제 악셀 떼었어 일부러.
네.
공차니까 그냥 내 느낌상 해보려고.
네. 네.
뛰고 45km는 보통 우리가 반단을 떨군다든지 4단을 내려야 이제 빈차라도 치고 올라가는데 그냥 5단 하이에서 내가 일부러 악셀 뛰고 한 45km 죽였어요.
네. 네.
그래서 다시 꾹 밟으니까 그냥 5단 하이에서 그냥 쭉 치고 다시 올라가네.
네. 네.
그 차는 우리가 반단에도 떨궈야 되는데 안 떨궈지네.
지금 매번 다니던 길이.
네.
오케이. 앞으로 계속 좋아집니다.
네, 그건 있네.
계속 좋아진대 이게.
계속 좋아집니다. 한 두어 달 걸려요. 좋아지려면 계속 좋아져요.
양원이 고개.
의료원 저기서보다 우회전 하잖아. 근데 5단 하이에서 우회전을 했어. 그럼 보통 우리 4단을 바꿔야 되잖아.
그렇지, 내려야지.
근데 안 바꿔. 그냥 쭉 밟으면 다시 쭉 가더라고. 악셀 딱 뛰고선 데리고 넘고 의료원 중간 하이 5단 하이잖아. 거기서 악셀 뛰니까 한 45km 떨어지더라고. 그럼 거기서 그냥 공차 악셀 다시 확 밟으면 그냥 쭉 하고 다시 올라가네. 그래도 이렇게 좀 힘이 좀 딸렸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쭉 올라가네.
점점 좋아진대 계속 운영.
자, 스카니아 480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죠?
빈차니까 일단은 5단에서 힘을 써봐야 되잖아.
지금 <laughs> 성질이 급해서 달고 바로 갔다 오셨어요.
그러니까 속력을 줄이고 고단 놓고.
아유, 오늘 많이 했네. 저 끝에서부터 쭉 요거까지. 네, 여기서는 마무리하고 다 좋다 하시네요. 한 바퀴 덜 돌고 오셨는데 그냥 엔진이 부드러워졌다고만 느끼시는 분도 있고, 480은 뭐 바로 와 오르막이 한단 차이 납니다 말씀하시고 이랬습니다. 나머지는 전화 통화해서 연비하고 다 확인을 하겠습니다. 션킴이었습니다.